너무 예쁜데 머리. 와, 거기서 봐. 어머!
근데 돌아가는 거 돌아다니.
아, 왜 찌찌가 이게? 어디까지 넘어야 돼?
여기 1.5cm라고 적혀있긴 한데 좀 1.5cm면 진짜 좀
아, 1초밖에 안 해.
거기 두 방.
아이고, 우리 애기 힘들어요. 어? 너무 두껍냐?
응.
내가 너무.
한 방울, 두 방울, 방울, 네 방울.
I leave the TV on, I'm done with your sad eyes.
잘
I can't take another night with you on like this.
너무 예쁜데 머리.
So let's go, I'm sure you can take it.
엄마 봐봐.
펀치?
어. 다른 거 같아.
펀치는 왜?
You've been crying over him for a lifetime.
아, 머리질.
So if you don't mind, we will dance till it's way past late.
얘들아, 숨 쉬지 마봐.
Another cause that we can fly with the baseline.
아, 인데 왜 이렇게 힘들지?
I know, I know, I know, I know.
이?
Boys be boys, ain't no excuse, babe.
두 달이니까 줄넘기 아!
Now
7칼로리. 칼로리 수가 조금 다르긴 한데.
계속 돌려.
안 돼, 안 돼. 다쳐, 다쳐, 다쳐. 다쳐. 나와, 나와, 나와. 너 안 아프니? 뭐 하는 거야, 너네? 너네 이때까지 이러고 있었어?
아. 옛날에 나 이거 어떻게?
나중에 여자친구 데이트하러 갈 때 이거 타고 가. 알았지?
아니, 뭐가.
오늘 2학년? 나는 <laughs> 7살? 형아 안녕, 잘 다녀와 해야지. 우와, 2학년이다. 잘 다녀와. 아이고, 같이 가야지.
I came from the mud. There's dirt on my hands.
더 안 해. 아니야, 아니야.
Strong like a tree.
다 사 먹어, 이제 다 사 먹어.
There's roots where I stand.
반찬 다 안 할 때까지.
Oh, I've been running from the law. Hope they won't shoot me down soon.
앞으로 반찬은 무조건 다. 아가씨가 주신 걸로 꼬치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뜨리면 안 돼.
아니, 나 밥 먹고 먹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밥 먹고 먹어야 돼. 그만해. 그만.
냠.
안 돼.
아, 냠, 더 먹고 싶어.
안 돼. 밥 먹고 먹어야 돼.
엄마는 그럼 왜 먹어?
응. 갑자기 김밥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항상 김밥 재료를 사놔요. 입학? 2학년 된 거 축하해. 7살 된 거 축하해. 잘생겼어.
아니야, 엄마 남자야.
잘생겼어. 왜 귀엽다가 더 좋아? 잘생겼어.
엄마 남자. 엄청 남자.
엄마 남자야. 너 몰랐어?
그건 왜 이렇게 몰랐어?
머리가 긴 남자도 있고 머리가 짧은 여자도 있어.
아, 왜 찌찌가 얘기해?
그거 엄마 취향인데?
그럼 왜 안 싸서 오줌 싸? 분명히 남자는 이렇게 서서 싸는데?
엄마 가끔 서서 했다가 앉았다 해.
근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예뻐 한마디만 하면 엄마 여자라고 인정할게. <laughs> 그 말은 왜 안 하는 거야? 왜 안 해? 못 일어나고 있어. 어제 너무 힘들었어? 귀염둥이 힘들었어? 일로 일로 엄마 안아줄게. 안아줄게. 일로 와. 응, 응, 응. 토끼 두고 와. 계속 김밥 먹어야 돼. 김밥. 누룽지랑 죽이랑 같이 먹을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응, 잘 다녀와. 여보세요? 나 3시까지 괜찮아. 응. 브런치? 응. 좋아, 거기서 봐. 띡. 맛있다. 왔어? 잘 다녀왔어. 유치원은 갔다 와야지. 잘 다녀와. 왔어? 아유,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엄마는 너를 이렇게 데려줘서 너무 행복해.
엄마 저기 박쥐다.
아니, 엄마 행복하다고. 이렇게 아침마다 너 데려다줘서 너무 행복해.
엄마 저기 우주선. 엄마 저기 나뭇잎이 떨어졌어.
<laughs> 아, 행복해. 아이고. 가자. 도착. 늦었다. 어떡해. 태권도 사부님이랑 같이 가, 그러면은. 어때?
이거
엄마가 데려다줘? 언제까지? 아, 언제까지?
만살?
만 살까지 사부님 있고?
만살?
재밌어서 태권도? 오늘 TV 보니까 재밌었지? <laughs> 너 가방 메고 온 거 너무 귀엽다. 그리고 형아 데려가는 거지. 오늘 분리수거해야 되는데. 고생했어.
어.
오늘 괜찮았어?
어.
힘든 건 없어?
어.
캥거루맘 나야 나. 제가 이거를 먹는데 아무 맛이 안 느껴지는 거예요. 랄랄랄라. 엄청 밍밍. 미각, 오미크론 미각 상실 이런 건가? <coughs> 계속 기침도. <coughs> 우와. 어머! 이 불길한 예감은 뭐지? <coughs> 뒤통수까지 갔다 왔어. <coughs> 손 떨려. 먼저 안 사람.
뭐야, 나 안 보여, 너무 커. 포켓몬!
10만 원까지 이상 올렸.
10만까지 올랐어? 야, 그럼 이거 까면 안 되지.
10만 원 이상 올렸.
아, 진짜. 돈 아까워, 정말.
아, 제발.
너 하나님 믿어, 부처님 믿어?
부처님 하나님.
둘 다 믿는 거야.
둘 다. 빠밤.
와, 뭔가 반짝이 엄청 많이 났네.
야, 엄청 좋은 거 나온 거야. 꾸기면 안 돼, 꾸기면 안 돼, 꾸기면 안 돼.
아빠
이거
잘 보관해야 돼. 기스나도 안 돼. 응?
이럴 거면 그냥 <laughs> 액자에 끼워 넣지 그랬어.
액자에 넣어야 되는 거야.
있어.
옛날에 뽑았어. 내가 뽑았어. 산타 할아버지한테서 피카츄 군대를 뽑았어.
야, 이 그란돈 이거 되게 좋아 보이는데?
아, 산타 할아버지한테서?
응?
피카츄 한 3명, 4명 정도 뽑았어.
산타 할아버지가?
산타 할아버지.
야, 피카츄 그거 저거 다 갖고 있어.
아, 대단한데.
아빠 와.
얼마짜리인지 알아? 그 내장 살래 따로 살려면?
이 4장에 45,990원이야?
너 지금 너 45,900원짜리 뽑은 거야.
야, 이거 5만원 주고 팔자. 5만원에 팔자.
잠깐.
그 회만 사러 왔다가 이 난리가 났네. 9,000원 할인? 이거 사러 갔다 왔지, 우리. 진짜 막 담았구만.
엄마, 나는 아프도랑 빼빼로밖에 안 샀어. 거의 다 아빠가 샀어. 이것도 맛있는.
초콜릿 안 먹겠다고 드림 카카오. 이건 내가 샀어. 인형들은 너무 귀엽고 같이 있으면 또 제가 그렇지. 뭔가 잘못된 거지. 입니다. 입니다. 제가 싫어하는 거는 코로나 검사입니다. 왜냐하면 코에서 코피가 나는 것 같습니다. 또 저는 글쓰기를 싫어합니다. 왜냐하면 생각이 안 나서입니다. 어떻게 하는 거야? 어떻게 하는 거야? <laughs> 선생님한테 배웠잖아. 엄마한테 설명해줘. 와이 똥. 게임 공략집이야. 너 이제 7살이잖아. 왜 이런 거 보는 거야? 자, 하겠습니다. 이름 준이 맞으십니까? 코 따끔 할 거예요.
빨리 해주세요. 빨리, 빨리.
코딱지 때문에 안 들어가요. 기다려보세요.
<laughs> 콩깍지야 살아갔어.
침 튀기면 안 돼. 빨리빨리. 간호사 휴지 좀 주세요. 아! 영상 예약 걸어놓는데 댓글 보면 떡이랑 이거 한번 잡숴봐요. 응? 맛만 보시면 돼. 안 사도 돼요. 한번 맛만 보세요.
이렇게. 따로 이렇게 또 해줘요. 어디 갔지? 어머! 정리 끝. 요 며칠 남편이 계속 라면 먹고 짜파게티 먹고 오늘은 한 끼 먹었는데 햄버거 먹어가지고 너무 미안하네. 친정어머니나 시어머니께서 음식 반찬 해주시는 거 절대 당연한 거 아니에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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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히 여겨야 돼요. 정말 제가 경험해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우리 시어머니 감사합니다. 우리 어머님이 짱이야. <laughs> 고구마를 일단 식혀놨으니까 쟤네들 넣어놓고 자러 가겠습니다. <laughs> 어머! 이제 자러 갑니다. 누구야? 누구야? 계란찜, 엄마 아빠 거, 우리 애기들 거. 다녀오겠습니다.
전쟁이야 이제.
얘들아, 엄마랑 전쟁하기 싫으면 이제 끌 때가 되지 않았을까?
아직이야.
뭐가 아직이야? 5분 안에 마무리하도록. 오케이?
오케이.
몸 건강을 위한 다이어트용. 맛을, 혓바닥을 위한. 뭐야, 왜 쪽지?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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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
무슨 유튜브? 어? 야, 근데 너 이거 유튜브 보면서 연산이 가능할까? 10 하면 위에다가 먹어야지. Cheers. Cheers. 뭐 옥수수콘 달라고 했는데 <laughs> 골뱅이를 다 버렸네.
아슈슈, 아슈슈.
일단 이렇게라도 먹고 있어, 알았지?
벙아 밥 먹자. 미역국 있어. 햇밥이다.
<laughs>
이 정도만 난 먹을 거야. 오늘 다이어트 해야
다이어트를 왜 해?
돼.
난리가 났구만.
먹으세요.
다 먹었어?
응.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어?
우와.
내가 정해준 최고.
아빠 이거 몇 군데 돌아다닌 거야.
나 이거.
나이가 이가 파츄루.
파충류?
응.
피존? 피존 2.
파이어.
파이어? 야, 그거 붙이지 마.
번개불.
붙이지 말고 잘 보관해.
<laughs>
아, 맛있다.
세균 뜬다.
맛있어? 막 가지 말고.
야, 막 가면 어떡하냐.
야, 오늘은 이만큼 마치 먹으려고 깐 것처럼.
너 이것 때문에 깐 게 아니고 먹으려고 깐 거 같지, 어?
나는 <laughs> 그만 먹어.
됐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그만 먹어.
뭐야?
뭐야, 나 비 오는 거야?
너는 왜 이리 잘생겼? 너는 왜 이리 얼굴이 반짝거리니? 너는 왜 이리 얼굴이 멋지? 너는 왜 이리 얼굴이 우아하니? 와!
<laughs> 멋지다. 얼굴이 우아하니도 넣었어? <laughs> 대상 사인도 있네. <laughs> 오늘 수학시험 다 한 다음에 엎드려 있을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오늘이 4교시여서 감사합니다. 너네 아빠는 포켓몬빵 진짜 잘 구한다. 줄 안 서고 포켓몬빵 진짜 잘 구해. 오다 주웠다. 냉장고에 다 붙여놨네. 상처나 병을 주로 수술로 치료하려가 수술과가 아니라 <laughs> 외과래, 외과. 엄마가 잘 몰랐어.
이거 다 엄마가 했잖아.
빨리 씻어. 엄마 그럼 적는다.
엄마
왼손으로 쳐야지. 좀 비슷하다 너랑 글자체. 그래. 옆에서 찍은 사진이 이게 옆에서 찍은 사진. 그럼 어떻게? 옆 찾아봐. 옆.
아이,
<laughs> 그렇게 하면 옆에서 <laughs> 보이는 거야? <laughs> 아, 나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웬일이야, 엄마 사랑해? 어? 이런 쪽지를 주는 스타일이 아닌데.
밑에 잘 보다.
게임 적혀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뭐야 이게?
뭐? 어?
만화 볼래? 일어나야지. 기상시간. 쓰레기통 비워주겠습니다. 슉슉슉슉슉. 슉슉슉슉슉. 시원해요? <laughs> 우리 지각이에요. 형아, 잡아주세요. 야! 야, 너 손가락 넣어서 코딱지 한번 파봐봐. 그것보다 작게 들게 한번 느낌 봐봐. 대봐. 빨리 해.
왜?
어디까지 들어가, 손가락으로?
여기는 좀 깊숙이 요 정도, 여기 이 정도. 나는 좀 더 할 수 있는데. 어서 와보라니까?
코딱지 묻었어요? 오, 괜찮아. 응. 여기는 <laughs> 코피. 야, 이뻐봐. 옷. <laughs> 지금 상태는 배가 좀 아프고 누가 어떻게 배를 꼭 누른 느낌이야? 응?
아니, 누군가 살짝 꼭.
<laughs> 뭐야? 이거 1인 엄마 거기 앉아?
엄마 다니야 여기. 엄마랑 같이 먹을 거야.
아빠 저거 안 봐?
아, 엄마랑?
왜 비트코인 봐?
그럼 쟤는 혼자 먹는 거야, 저거?
만지기만 하고.
어이구.
너 뭐?
제가 만든 문제니까 사람들을 찾아야 해.
사과할 필요 없어. 우리한테 다시 기회를 얻게.
아빠가 제일 좋아하는 스파이더맨이야.
이게 오리지널이지. 토비가 오리지널이지.
아니지. 현 스파이더맨이 오리지널이지. 어벤져스잖아. 그리고 잘생겼잖아.
어디 있는지 몰라요. 실망할 걸 예상하면.
아니야. 한 방 날려주자.
알았어. 치료제 날려야지. 치료해.
아.
오늘도 탐험을 하고 가고 있었는데 하늘이 어둑어둑해지면서 폭풍이 왔어요. 그래서 폭풍이 배를 집어삼켰어요.
어메.
그래서 지우가요 이상한 산에 떠나 갑자기 갔고요.
네.
그리고 팬텀이 나와서 피카츄를 아이언트로 공격을 했어요. 같이 살았답니다.
우와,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박수. 자, 여기 공연비 여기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돈 세는 거야? 어떻게 돈 세?
내 돈! 15개 있어.
혹시 너네 뭐 하는 건지 알 수 있을까?
치킨놀이 하고 있는데요.
그러면 스트레스가 풀려?
네.
행복해?
네.
기분이 좋아져?
네.
그럼 됐어. 다 너희들이 정리할 거지 나중에?
어.
그럼.
아니? 아니야. 우리가 정리해야지.
오, <laughs> 디그드.
디그드. 넌 내 건 왜 없어?
음.
하지 마.
왜 그거 소리 듣는 거야?
무슨 소리인지 한번
음식 소리가 듣고 싶어?
응.
뭐라고? <laughs> 잘한다. 바지 디테일. 밑에 채워서
<laughs> 이름 엄마, 이름 아빠. 아빠 게임 해주세요. 아빠 짜장면 해주세요. 엄마 맛있는 거 해주.
세요.
인형 사주세요. 2022년 3월 2일.
상장! <laughs> 편지 아니야. 고마워.
엄마 왜 안 울어? 너 책 봐.